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팔 일 월요일, 겨울이라는 시를 낭독하다. 겨울, 겨울은 사계절의 뿌리이다. 화려한 꽃을 피우지 못한다. 천하를 삼킬듯한 푸름을 토해내지 않는다. 먹음직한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 앙상한 나무, 가지 사이사이로 불어오는 삭풍, 부모님의 삶을 닮았다. 천국이 될 때, 천지가 설국이 될 때 비로소 눈을 감으신다. 오늘 아침 겨울이라는 시를 모티브로 삼았다. 원래 시의 모티브는 용감한 자는 한 번 죽는다고, 비겁한 자는 여러 번 죽는다는 셰익스피어의 말을 모티브로 삼으려고 글을 쓰기 시작했는데, 갑자기 아침 풀을 할 때, 큰일을 볼 때 겨울이라는 이미지가 생각난다. 더 적절한 표현은 부모님의 삶이 생각난다. 부모님의 삶과 겨울은 매우 닮아있다. 겨울은 사계절의 뿌리이다. 화려한 꽃을 피우지 못한다. 봄처럼. 천하를 삼키듯한 푸름을 토해내지 않는다. 여름처럼. 먹음직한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 가을처럼. 겨울은 봄이 아니다. 여름이 될 수가 없다. 가을이 노래를 부르지 못한다. 겨울은 앙상한 나무 가지 사이사이로 불어오는 삭풍. 겨울은 뿌리기 때문에 줄기가 되지 못하고 나무 둥지 같은 나무의 핵심이 되지 못하고 꽃과 열매를 맺을 수가 없다. 뿌리의 운명이다. 뿌리의 숙명이다. 이러한 삶의 모습은 자식을 걱정하는 부모님의 삶을 닮았다. 모든 화려한 마음, 모든 결과물, 모든 성취의 기쁨은 자식에게 이루어지고 자신의 삶은 뿌리처럼 보이지도 않고 결과물, 결과물도 확신할 수 없고 성과의 기쁨도 없이 오직 아픔, 어둠, 뭘 삭이고 삭이어 가슴에 묻는 부모님의 삶이 아닐까. 모든 것을 주고 자기는 앙상한 나무 가지 사이사이로 불어오는 삭풍처럼 겨울은 부모님의 삶을 닮았다. 천지가 설국이 될 때 모든 것이 평화스러운 모습이 될 때 그때서야 비로소 눈을 감으신다. 자식 걱정이, 자식에 대한 사랑, 그것이 애정이고 애착이고 할지라도 자식에 대한 끊을 수 없는 인연 때문에 그 사랑으로, 그 사랑이, 그 사랑 때문에 천지가 설국이 될 때 비로소 눈을 감으신다. 자식이, 사랑이 다 이루어졌을 때 비로소 눈을 감으신다. 그리하여 옛 어른은 겨울에 눈이 많이 오면 다음에는 풍년이라고 했으니, 풍년이라고 했으니 모두 다 부모님 덕이다.